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양동인 군수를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바쁜 시간 자리에 함께하신 언론인과 방청객 여러분, 그리고 이성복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새누리당 표주숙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본회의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집행부의 거창군청을 방문하는 민원인의 편의를 위한 주차 공간과 확보와 나아가서는 현재의 비좁은 청사 내 사무공간 확충을 위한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군청사는 비좁은 사무공간으로 일부 부서의 경우 부서원들 간의 협조를 구하지 않고는 의자 등받이가 서로 맞닿아 통행과 이석조차 어려운 포화 상태로 민원인 접견 시에는 더더욱 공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군청 주차 공간 역시 국민 여러분께서 민원 해결차 군청을 방문했을 때 직접 불편을 겪어보고 계시는 바와 같이 주차 공간이 태부족한 상태로 몇 바퀴를 빙빙 돌다 결국은 차키를 뽑지 못한 채 이중 겹주차를 해놓고 불안한 상태에서 민원을 볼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현재 우리 거창군청은 본청사 내에 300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나 총 주차 면수는 120대에 불과해 직원 3명 중 1명만 차를 가지고 출근하면 군청 주차장은 민원인들이 차를 댈 곳이 없어 만큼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상시 대기 중인 관용차와 정기 주차 대수만 해도 80여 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러한 사무공간과 주차 공간의 태부족으로 인한 민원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방편을 집행부에 세 가지를 제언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기관 부처 간의 협의를 통해 군청과 이웃한 거창경찰서의 외곽 이전 추진을 통한 경찰서 부지를 매입하는 기관 양수 추진을 검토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기관 협의를 통한 경찰서의 외곽 이전은 새로운 이전지 주변의 도시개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현재 군청이 겪고 있는 주차난과 사무공간 부족 사태를 일거에 해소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는 2013년 3월 21일 제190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존경하는 이성복 당시 총무위원장님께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송정택지개발지구의 거창경찰서 이전을 제안했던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해 봅니다. 둘째, 승강기밸리를 표방하고 있는 우리 거창군의 랜드마크 계획으로 군청 뒤편 주차장 부지를 기계식 대형 주차타워 건립 추진 방안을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세계 승강기 산업의 허브를 꿈꾸는 우리 거창군으로서는 최신 기술을 적용한 대형 주차타워를 랜드마크의 성격을 띠고 그 군청사 내에 세워진다면 대외적인 지자체 이미지 제고와 홍보에도 크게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셋째, 현 군청사 뒷북쪽편 상동 4길 일대 주택들의 보상을 통한 군청사 부지의 편입 방안을 검토 추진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아침에 출근해 퇴근 시간까지 거의 입출고가 없는 직원들의 차량은 주차타워나 주차 빌딩에 수용하고 비교적 짧은 시간 진출입이 잦은 민원 차량은 옥외 주차면 주차를 유도한다면 민원인들의 민원 만족도와 군청 이용이 크게 편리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건과 환경이 쾌적해야 웃음으로써 민원인을 대할 여유가 생겨날 것입니다. 본청 근무 직원들을 위한 청사 사무공간과 주차 공간 확보를 주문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 민원 만족도를 충족시키기 위한 제언이라는 점을 우선 인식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저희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표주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